아니, 갤리가 그냥 너무 사기야.
야호!
와우.
돌아왔구나. 거기 가만히 있어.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리라 생사제 가죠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그리고 처남이라 프란 있으면은 더 줘.
물 한 잔 마실래?
핀이 그냥 개 좋아요.
아직 뒤집을 수 있어.
<clears throat> 아니, 오늘은 데모 잘 안 나오네.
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요?
까비. 아니, 얘 왜 이렇게 세냐? 버그인데? 그래도 이길 듯? 내가 너무 잘 풀려서 이기는 거다, 이거는. 다음 턴에 딱 up하면은 마나커브 깔끔하죠? up하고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카드칸에서 합시다.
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.
원래 곡예사 사도 되는데
달나라를 위해.
카드가가 너무 좋잖아요, 갤리한테. 개지려. 1렙 리치덱 해봤나요? 명인이랑 악마만 뽑는 거 엄청 세던데. 뭘로? 안 해봤어요, 아직. 사실 메타가 바뀐 게 없긴 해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기계알은 사야 되고. 이 정도만 살까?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카드가는 중간에 버릴 수 있으니까 얘 버프 줍시다. 아니, 갤리 너무 사기긴 해. 이게 말이 되는 거임? 개사기야. <laughs> 그 갤리의 그 초반이 약하다는 단점이 없어졌어. 이 전후 때문에. 근데 얘 개잘 뽑았네. 근데 파밍 왜 이렇게 못해, 너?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레벨업이 안 되네.
물 한 잔 마실래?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 내 감은 언제나 정확하지.
녹슨나사 저항군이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
이긴 것 같고. 아라이안. 야, 이걸 이렇게 싸게 받네. 근데 덱 tracker 업데이트 왜 이렇게 빠른 거임? 전후 75종을 벌써 다 추가했다고? 블리자드가 5개월 걸려서 패치한 거를 하루 만에 이 정보를 다 입력했다고? 왜 이렇게 빠르지 이거는? 사실 블자가 몰래몰래 준 거 아닐까 정보를? 왜 업되네. 잠깐만. 뭐 찍지 뭐. <laughs> 아니 뭐 찍히는데 찍자. 아, 망구네 포기하자. 어떻게 해도 각이 예쁘게 안 나와. 데모독이 아깝네. 진 듯? 제발 왼쪽. 다행이다. 요. 50이라 다행이네. 아! 야. 파밍 해주고. 이렇게 잡은 거 좋아. 많이 잡자, 최대한. 얘까지? 아! 아! 열받아. 15뎀. 15체력 됐어.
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.
애쉬플론 센데, 이 타이밍에.
오메가 한 턴 쓰죠. 아, 뭐 이렇게 근본 기물들이 안 나오냐, 열받게. 아니, 이거 이렇게 가야 돼? 진짜처럼?
손님.
간단해 너무 좋아가지고 잠그긴 해야 될 듯. 노미하면 대가리 깨질라나? 일단 이건 이기긴 했거든? 아, 리본 너무 빨리 죽었다. 오메가 나오고. 에반데. 나 이거 지면, 아, 다행이. 아, 잠깐만. 어, 다행이다. 질 뻔했어, 이거. 91.3%인데. 다행이고.
수분을 보충해. 승리도 챙겨. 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맛을 보여드리지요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가슴이다.
이거 되는 거야? 이렇게 건방지게 가도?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아니, 합쳐졌어.
물 한 잔 마실래?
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.
앞서고 있어.
약하진 않은데, 그렇게까지. 왜 나갔어, 이러고.
이번에 모구리 받는다, 모구리. 노미한테 버프 줘야지. 이 자리 비는 자리고. 아까 노미 하나 걸은 거 있는데 아깝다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바로 황금 됐네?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왜 이렇게 시간 많이 줘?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여기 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.
얘 황금 왜 이렇게 잘 돼? 박쥐 제대로 활용 못할 것 같아요, 나. 그냥 신경 쓰자.
여기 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.
난 없으니까 막 다이나믹하게 크진 않네. 빠르긴 빠르다. 아니, 어제는 250 히드라 한 턴 만에 만들었는데 노미를 잘 꺾었다. 잔다이트가 너무 약해 보여가지고 꺾었는데 잘 꺾었네요. 안정권이긴 한데 아직 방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긴 해.
귀여워. 근데 두억 죽었어. 두억이 약간 불안하다고 얘기하려 했는데 두억이 죽어버렸네.
또 이겼어?
방금 안 되냐? 방금 하나만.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아, 돌려먹기잖아 이거. 아니, 에반데? 아, 얘를 팔 수가 없어. 너무 세가지고.
여긴 멸자가 올 곳이 아니다.
나이스.
여긴 나의 영역이다.
여기까지만 내자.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귀엽네. 근데 뭐 애쉬플론이 이 정도 빌드면 센 거지. 야, 켈리 사실 원래 이렇게 억지로 하면 우승 못하는데 중간에 무너지는데 그 깐부 딱 하나 나오는 그 타이밍이 너무 너무 세져가지고 좋네요. 엥 죽어? <clears throat> 야, 얘 죽였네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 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아, 이제 두 번이구나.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그렇지.
좀 더 매운맛을 보여드리지요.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.
물 한 잔 마실래?
이게 황금이 하나도 안 합쳐지네.
물 한 잔 마실래?
아, 이거 버리고 할걸.
하수인 안녕.
진영이 황금 돼버려?
네가 그리울 거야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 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이거 좀 오래 쓴 거 약간 아쉬워진다. 하면.
숨을 깊게 들이쉬.
아! 아, 이거 뭐야?
1등이야,
왜 버프 안 받아있냐? <laughs> 아니, 아니야, 버프 받은 거인 줄 알고 이렇게 했지. 아, 뭐야? 아니, 버프 받은 줄 알았지, 나는. 아, 이게 버프를 안 받았네? 몰랐어요. 오메가 최대 4마리 나오네. 와, 질만 했구나, 쟤가. 어이없네. 그 순서대로 싸우니까 또 오메가 4마리 나오잖아. 아니, 오메가 엑조디아급인데? 오메가 엑조디아잖아, 이거. 개지린다. 설마 그 실수 때문에 굴러가나? 못 죽이나, 여기서? 아니, 그냥 미친듯이 되죠. 한 마리 두 개면 이거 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가운데 치고, 또 리븐 치고, 이러면 리필 또 하고, 아, 왼쪽 치고, 질 수 있었는데. 4% 있네. <clears throat> 귀여워.